넥뽀로록 아이스크림. 콘을 더 만들었네. 아이스푼도 저기 입으니 콘을. 저기 입으니 아이스크림 주세요 날씨가 너무 덥네요. 저는 커버를 주세요. 저는 초에 체리 맛, 치즈 맛, 포도 맛, 바닐라 맛 주세요. 이거. 해갖고. 암 냠냠 냠냠 감사합니다 이브에 코눌어주세요 일단 딸기만, 포도만 체리만 주세요 안 되군요. 딸기맛 걸? 아이고. 그건 잉크를 좋아하군요 허접아. 스푼이 안에서 그냥 장난감으로 한는줄 안녕히 계세요. 음, 맛있겠다. 아우, 염염염 염. 다 먹었다. 안녕히 계세요. 더 만들어야겠다. 이제, 이제, 이제 다 팔릴까? 네, 그럴까, 이제 문 닫아요. 해. 잠깐만요. 나좀 더워서 빨리 왔어요. 아직은 주세요. 헤이 음. 자꾸. 아니, 아니, 많이 와서 오는 거야. 어, 맛있겠다. 고, 어, 맛있겠다. 아, 안녕히 계세요. 나무저라고 아, 다쳤다. 오늘 심히 힘든 날이야. 아저 선생님. 어가나별 나도 못 말했네. 나는먹은 나는 포도. 짜잔 꾸 하나 녹았는데. 는무 망할지 영양만. 너 맛있다. 오! 여러분도 여름달 잘 오는 여름 아이스크림 먹으세요. 진짜 맛있고 시원해요.